중국 공산당의 늑대 전사 외교가 더욱 거세지고 있습니다. 브라질리오대 자네이루 주재 중국 총영사는 캐나다를 미국의 사냥개에 비유하며 캐나다가 미국의 지시를 맹목적으로 따른다고 비난했습니다. 동시에 그는 저스틴 트리도 총리를 랑비광, 즉 거액의 자금을 무책임하게 쓰는 사람이라고 비꼬았습니다. 해당 발언은 지난 월요일 트위터에 게재됐습니다. 리양 중국 총영사는 트리도의 사진을 캡처해 올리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꼬맹이, 당신의 가장 큰 업적은 캐나다와 중국의 우호관계를 망치고, 캐나다를 미국의 사냥개로 만든 것이다. 낭비광, 많은 네티즌들이 그의 발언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한 네티즌은 중국 외교관의 수준이 이 정도까지 떨어졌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자 양은 그를 서양을 추종하는 개라 부르며 대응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큰 소리로 웃는다는 에로엘의 뜻에 잘못 이해한 것 같습니다. 양은 해당 네티즌에게 당신은 LOL의 수준에도 미치지 못한다. 당신의 삶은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비난했습니다. 양은 트리도가 중국의 캐나다 제재에 대해 논평한 직후 해당 게시물을 올렸습니다. 트리도는 중국의 제재는 캐나다 민주주의의 핵심 가치를 공격했다고 밝혔습니다. 소셜미디어 공격은 시진핑 중공총서기의 최근 명령에 따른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의 소리는 중국 외교관 두 명을 통해 해당 내용을 확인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번 명령에서 시진핑은 모든 중국 외교관에게 미중관계와 같은 도전에 직면했을 때 투지를 보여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지금까지 NTD 뉴스였습니다.